삼성중공업은 카타르 도하에서 열리고 있는 lng 이천이십육에서 중동 지역으로 글로벌 사업 확대를 위해 카타르 국영조선소인 큐에스티에스와 사업협력 엠오유를 체결한다고 사일 밝혔습니다. 카타르 동부에 위치한 큐에스티에스는 세계 최대 lng선사인 카타르 국영 나킬라트의 자회사로 지금까지 lng 운반선 등 이천여 척의 수리 실적을 보유한 조선소입니다. 이번 mou 체결을 통해 삼성중공업과 큐에스티에스는 개조, 에이엠 분야 협력을 우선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양사는 탈탄소, 에너지 저감, 선상탄소 포집 장비 등 친환경 설비, 디지털 솔루션 분야의 개조 사업 협력과 함께 소형 해양 프로젝트 및 특수목적선 신조 협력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중동 지역에서 친환경 선박 전환 수요와 해양 개발 프로젝트가 확대되는 추세에 맞춰 큐에스티에스의 설비 네트워크를 활용해 중동 사업에 적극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향후 구체적인 사업 아이템을 확정해 나갈 예정입니다. 한편 이번 lng 이천이십육에는 최성한 삼성중공업 대표이사 등 경영진이 참석해 카타르 lng, 엑슨모빌 등 글로벌 에너지 기업들과 사업 협력을 논의했습니다. 남궁금성 삼성중공업 조선소장은 큐에스티에스와의 사업 협력은 앞으로 삼성중공업의 글로벌 사업 확대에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며 적극적인 글로벌 사업을 통해 사업 경쟁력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현대이티비였습니다.